쓰레기통을 사고 싶은데 지금 돈이 없어요. 가격이 저렴한 이 종이로 쓰레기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쓰레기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쓰레기가 없어요. 여기에 쓰레기들이 없어요. 쓰레기들이 없어요. 안녕하세요, 수성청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종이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 종이로 과연 무엇을 할 것이냐? 바로 쓰레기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집에 쓰레기통이 없어가지고 한번 쓰레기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쓰레기통을 사고 싶은데 지금 돈이 없어요. 가격이 저렴한 이 종이로 쓰레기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준비물은 종이, 테이프, 가위 이렇게 그냥 3개만 준비하면 돼요. 이렇게 저렴한 쓰레기통을 과연 어떻게 만들 것이냐? 바로 이 종이로 잘생기게 만들 것입니다. 쓰레기통을 잘생기게 만들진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잘생기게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또 어떻게 만들 것이냐? 아주 간단하게 편하게 만들 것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고고! 자, 이렇게 붙였어요. 이거를 쓰레기통 앞면은 만들었는데 이렇게 보면 딱 뚫려있죠? 이제 여기다가 앞에만 이제 여기다가만 이제 동그랗게 이 종이를 오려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짜잔! 자, 이렇게 쓰레기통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어때요? 진짜 멋있죠? 쓰레기통 정말 잘생기지 않았나요? 자, 이렇게 쓰레기통을 만들었어요. 바로 이 종이로요. 이거 쓰레기통처럼 안 보이죠? 이게 어떤 걸로 보이나요? 저는 이게 원래 쓰레기통 만들려고 만들어 봤는데 쓰레기통보다는 그냥 대포 같아요. 대포. 여기서. 근데 이거를 거꾸로 돌리면 이게 약간 굴뚝 같기도 하고, 이제 유치원이나 초등학생 졸업하면 졸업 모자를 주잖아요. 그 졸업 모자 같기도 하지 않나요? 이렇게 쓰면 이제 아, 안 써지네. 모자는 아닌 것 같고. 여러분, 이거 어떠나요? 이게 어떤 것처럼 보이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? 망원경. 자, 그러면 이 쓰레기통 안에 어떤 쓰레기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, 또 얼마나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레기 없나? 아, 쓰레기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쓰레기가 없어요. 여기에 촬영 장소 주위에는 쓰레기들이 없어요. 하루에 10번씩 청소를 하기 때문에 쓰레기들이 없습니다. 다음에 이제 이 쓰레기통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고요. 그러면 여기에는 이게 아직 새 거니까 그냥 한번 여기에 있는 물건을 한 번씩 넣어볼게요. 자, 일단 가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가위는 들어가네요. 그 다음은 테이프. 테이프는 안 들어가네. 자, 종이를 다 썼다. 그러면 다 쓴 종이를 이제 접어서 네, 이렇게 잘 들어가죠. 오늘은 이렇게 이 종이로 쓰레기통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 쓰레기통 마음에 드시나요? 쓰레기통을 저렴한 가격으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쓰레기통 안에는 쓰레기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플라스틱처럼 비싼 플라스틱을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종이로 이 쓰레기통을 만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